안녕하세요, 여미남입니다. 요즘 날씨가 좀 제법 선선해졌어요. 그래서 또 이 선선한 날씨, 또 등산 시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등산을 하러 왔습니다. 네. 청계산 입구역이에요. 청계산을 오늘 서울에 있는 청계산을 가려고 하는데 이 청계산 입구역이 굉장히 좋은 게 강남에서 굉장히 가깝고 그리고 높이가 많이 높지 않은데 정상에 갔었을 때 굉장히 가성비 좋은 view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 청계산을 한번 정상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다 보면 이렇게 네, 이제 청계산 입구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매봉 정상 582m네요. 매봉 정상까지. 네, 오늘은 또 게스트를 또 <laughs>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요시입니다.
아, 요시?
네.
네, 오늘 어때요? 등산 괜찮으시겠어요?
오늘 컨디션, 네, 좋습니다.
그래요?
네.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파이팅!
화이팅!
청계산 오면은 초입에 이렇게 나무들이 있는데, 아, 항상 이 나무 볼 때마다 너무 멋있어요. 청계산이 뭐 험하거나 가파른 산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뭐 간단하게 보시면 이렇게 운동화 신고도 충분히 가능하시거든요. 뭐 트레킹화나 뭐 등산화 뭐 굳이 안 신으셔도 충분히 가능하신 산이기 때문에 뭐 여성분들이나 산을 많이 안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또 즐기실 수 있는 또 그런 곳입니다. 네. 공기 진짜 너무 좋아.
네.
코가 아주 시원하네. 코가 시원해. 벌써 지친 건가? 지금 올라온 지 10분도 안 됐는데. <laughs> 우리 무조건 정상이다. 낙오는 없다. 윈터코 쉼터라고 쉼터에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갈 건데.
아, 여기서 쉬다. 어? 자, 감을 깎아왔다는.
아,
어? 가을하면 감. 어? 간에 좋은 감. 자, 감을 먹자. 이게 또, 야, 이게 내가, 어? 무엇이냐? 아, 형이 또 너를 위해 이렇게 간에 좋은 감. 자, 다 같이 간에 좋은 감. 네, 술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 감이 항상 너무 좋습니다. 간을 회복을 해주기 때문에 간에 좋은 감. <laughs> 먹어봐. 음료수 마시는 거. 간에 좋은 감. 산은 진짜 <clears throat> 과일만한 게 없는 것 같아. 맛있어. 난 약간 이런 딱딱한 감이 좋아. 간에 좋은 감. 간에 좋은 감. 자, 그럼 막간을 이용해서 오늘의 게스트 요시의 인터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등산을 좋아하시나요?
등산 좋아하진 않는데
네.
여미남 화이팅.
여미남 화이팅! <laughs> 야, 오늘은 내가 더 힘든 것 같다, 느낌이. 오늘 체력이 왜 이렇게 좋아졌지? 요시, yes! Yes! 그렇지만, yes! Yes! 근데 등산하기 진짜 딱 좋은 날씨야. 그치?
네.
딱이야, 딱. 또다시 갈림길. 네. 저희는 매봉으로 갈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아, 네, 이제 지금 저 멀리 계단 보이시죠? 어찌 보면 이제부터 거의 본게임, 청계산의 본게임입니다. 거의 뭐 반 이상이 이렇게 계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운동화를 신어도 올라가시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으시거든요. 자, 이제 이거부터 시작입니다. 청계산은 재밌는 게 이렇게 가다 보시면은 계단에 이렇게 번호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가시다 보면은 번호들이 적혀 있는데 이게 아마 정상이 1500 정도로 기억이 나요. 네, 뭐 <laughs> 좀 까마득하기도 한데 그래도 이 숫자 보면서 어느 정도 왔다 가늠할 수 있어서 또 좀 그런 재미가 있어요.
가다가 좀 잠시 좀 쉬고 있습니다. 요시 괜찮아요? <laughs> 네, 요시가 너무 힘들어해서 잠깐 쉬고 있습니다. 뭐 이참에 저도 좀 쉬는 거고. 아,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서 진짜 다행이에요. 번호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번호 보시면 1190번째 계단이에요. 아, 지금 1500개, 1600개였던 것 같은데 정상까지가. 아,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서 보시면 저 계단 올라가고 좀만 더 올라가면 거의 끝입니다. 아, 네. 저쪽에 맞네요. 또 돌문바위 보이네요. 여기 돌문바위, 돌문바위. 청계산에 전기를 듬뿍 받아가세요. 여기가 지금 돌문바위예요. 이게 돌문바위인데 보통 이렇게 청계산에 전기를 받으려고 뭐 이렇게 지나가요. 청계산의 전기를 이렇게 받는 거거든요. 전기를 좀 듬뿍 받고 좀 제가 요즘같이 어려운 시국에 파이팅을 하겠습니다. <laughs> 딱 5바퀴만 돌고 가자.
네.
자, 5바퀴. 저희는 청계산의 전기를 듬뿍 받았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다시 정상으로. 이번 마지막 올라가면 돼, 진짜. 파이팅. 어? 마지막. 파이팅.
화이팅!
아우. 매바위 도착했습니다. 우선 매봉은 정상이 한 100m 좀 더 가야 되는데 여기서 좀 간단하게 라면도 먹고 좀 식사도 좀 하고. 우선 라면 하나씩 좀 먹어줘야 되니까, 그지? 응? 자, 컵라면도 가볍게 하나씩 뜨거운 물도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그지? 아이야. 김 나네. <laughs> 오케이. 네, 마지막.
정상에서 이렇게 라면. 아, 진짜 맛있다. 어? 아, 잘 먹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진짜. Yes! 아, 아까 매바위에서 한 100m만 가면 정상입니다. 아, 거의 다 왔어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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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먼지도 좀 털어주고 가야지. 네, 청계산 내려오자마자 근처에 맛집 양평 해장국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진짜 맛있어요. 제가 매번 청계산 올 때마다 먹는 곳인데, 등산에서 또 막걸리 한잔 해야지. 막걸리 하나 주세요. 시원한 걸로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날짜가 항상 어제 거야. 이 정도면 거의 뭐 보약이라 볼 수 있지. 아이, 고생하셨네. 자, 짠하시게.
만약에 현금으로 10억을 준다. 그걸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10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 둘 중 하나에 고른다면 뭐야? 짠. <laughs> Yes. 괜찮아. Yes. 아, 취하는데. 아. <laughs> 낮술이 이게 그래서 쉽지 않아.